섬 속의 섬 우도가 각종 개발현안으로 뜨겁습니다. KBS는 우도에서 추진 중인 대규모 리조트 사업과 해중 전망대 논란 등 각종 개발 사업 실태를 연속 보도해드립니다. 오늘의 첫 순서로 우도봉 바로 아래 들어서는 대규모 리조트 개발 실태를 보도합니다. 현장K 강인희, 문준영 기자입니다.
성산항에서 배를 타고 10여 분, 우도에 도착하자 공사 차량이 분주하게 오가고 관광객들이 탄 자전거와 전기차 등과 뒤엉킵니다.
조용한 느낌? 그걸 좀 찾아왔는데 오니까 사람들이 너무 많이 들어오고 일단 그러니까 공사도 너무 많이 하고.
상인들은 공사 차량 소음과 분진 피해를 호소합니다.
펜션이 그 주무시는 그 사람들이 이제 시끄럽다 이렇다 저렇다 이게 나온 거지. 큰 차량들은 되게 심각한 상태지. 뭐 보상 이 차원이 아니에요. 근데 최소한의 기본적인 그냥 어떤 사람에 대한 예의.
우도봉에서 내려다보니 이 공사차들, 대규모 리조트 공사 현장을 쉴 새 없이 오갑니다. 2015년 사업 시작 당시 우도 주민들의 반대에 부딪혔다가 주민 의견 수렴 끝에 추진되고 있는 훈데르트바서 파크앤 리조트 건설 현장입니다. 우도에선 가장 큰 개발 규모인 축구장 7개 크기 4만 9천여 제곱미터 부지에 지상 2, 3층 규모의 콘도 8개 동 48개 객실과 미술관 등을 지을 계획입니다. 내년 말 완공을 목표로 회원제로만 운영할 예정입니다.
회원만 들어오기 때문에 그렇게 뭐 다른 그 숙박시설에 영향을 주거나 그러지는 않을 겁니다. 우도에 와서 주무시지 않는 분들의 그 계층이겠죠.
그런데 사업부지로부터 100m 거리, 지질학적으로 보존 가치가 높은 기암절벽이 눈에 들어옵니다. 소 여물통과 닮았다고 해 제주어로 이름 지어진 돌카니 해변입니다. 이미 수년 전부터 낙석이 발생한 구간인데요. 바로 옆 리조트 공사로 원형 훼손이 가속화될 거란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실제 2015년 전략환경영향평가에서도 돌카니 해변이 가까이 있어 공사와 리조트 운영 과정에 해안 침식 등이 우려된다며 지반 안전성 검토를 주문했습니다.
이에 대해 사업자 측은 최근 지질학 전문가와 돌카니 해안을 조사한 결과 아직 공사로 인한 직접적인 영향은 확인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리조트가 완공되면 바로 옆 자연경관 보전지구 1등급인 돌카니 해안과 우도봉이 있어 경관이 훼손될 거란 목소리도 나옵니다.
푸른 나무를 볼 수가 있었지만 대형 리조트가 들어서게 되면 그런 아름다운 경관들을 볼 수가 없을 것 같고 성산항에서 우도로 들어오실 때도 마찬가지고 네, 속상해요. 여기 살고 있어야 되는 이유를 잊어버릴 것 같은.
일부 주민은 관광객 증가와 주민 일자리 창출을 기대하는 분위기입니다.
일단은 고용 창출. 그로 인해도 뭐 관광객도 많이 찾아오면 좋겠죠, 당연히. 당연히 찾아오면 좋겠고 또 어차피 이쪽 부분 같은 경우에는 사람이 못 다니던 거 개발해가지고 또 이 나무나 그런 거를 원래 있던 그냥 그대로 이제 사용하고 있어요.
사업자 측은 생전에 자연 친화적 철학을 가졌던 오스트리아 화가이자 건축가인 훈데르트 바서의 이름을 딴 리조트에 걸맞게 친환경적이고 세계적 명소가 될 것이라고 설명합니다.
여기에 디자인과 관련.
자연훼손에 대한 우려가 있었는데 그것은 제가 철두철미하게 자연훼손에 대한 것은 지키겠다고 약속을 했고요. 또 이런 게 있으면은 유럽인도 유럽에 아시아에 훈데르트 미술관이 있다? 처음이거든요.
우도에 매년 150만 명 이상의 관광객이 찾으며 쓰레기 매립장이 포화했고 외부 차량까지 제한하고 있는 상황에서 조성되는 리조트 사업. 당신은 자연에 잠깐 들른 손님입니다. 예의를 갖추세요. 훈데르트 바서가 생존에 남긴 말인데요. 그의 이름이 붙은 이 리조트 사업 면적은 49,900제곱미터로 5만 제곱미터부터 받아야 하는 환경영향평가를 피해갔습니다. 현장 K입니다.